창원 리허설 도중 손태진이 3만 팬 앞에서 눈물을 쏟다. 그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린 진짜 이유는 모두에게 충격을 안겼다. 그 눈물 뒤에 숨겨진 감동적인 진실이 밝혀진다. 지난 주말 창원 컨벤션 센터 대공연장, 일반적인 리허설은 아무런 사건 없이 조용하게 지나가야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이번 손태진의 리허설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3만 명의 팬이 입장하는 순간부터 공연장은 마치 폭풍 전야처럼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그런데 그 긴장감이 실제로 폭발한 것은 공연 중반 손태진이 고음을 향해 올라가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갑자기 노래를 멈추더니 마이크를 객석의 한 팬에게 건네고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당황한 팬들과 스태프들은 숨조차 쉴 수 없는 정적 속에서 그야말로 믿기지 않는 광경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리허설에서 가수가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울어버리는 장면이 아주 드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이 특별한 이유는 그 울음이 단순한 개인적 감동이나 일시적인 실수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공연을 지켜본 한 스태프는 당시의 충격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저건 노래하다 나오는 감정이 아니었어요. 타인의 상실감을 그대로 흡수한 듯한 거의 집단적 오열에 가까운 감정 폭발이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손태진이 바라본 정확한 위치가 객석 3열 12번자리였다는 점입니다. 그곳에는 혼자 온 20살 정도의 남성 팬이 앉아 있었고 그의 두 손에는 A4용지 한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글거는 단순했지만 심장이 멎을 만큼 강렬했습니다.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목소리예요. 오늘은 제가 대신 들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사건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손태진은 팬의 이 편지를 읽는 순간 호흡이 크게 흔들리더니 예상 밖으로 팬에게 직접 마이크를 건넸습니다. 그러자 객석 전체가 얼어붙었고 현장의 카메라 감독조차 촬영을 멈추었습니다. 팬은 떨리는 목소리로 노래의 첫 소절을 부르기 시작했고 그 순간 손태진은 뒤로 한 발 물러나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무너졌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말 그대로 타인의 슬픔과 진심을 흡수한 공감의 폭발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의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장면이 본 공연도 아닌 리허설 중에 벌어졌다는 점입니다. 정식 공연에서라면 충분히 감동적인 장면으로 포장될 수 있지만 스스로 준비와 연습의 시간이라고 생각한 자리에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무너져 버린 것은 오히려 기획사와 소속사의 체면을 깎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더욱이 스태프들의 증언에 따르면 리허설 중 손태진의 표정은 점점 굳어가고 있었습니다. 평소 감정 최우선이라는 그의 태도는 이번 사건에서 극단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스태프들은 다른 가수들은 팬 편지에 울더라도 금세 진정하지만 태진 씨는 약한 사람들을 향한 공감까지 책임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손태진은 단순히 무대 위의 공연자가 아니라 수천 명의 관객 감정을 한 번에 흡수하는 초능력 심리 치료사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스타의 눈물에 쉽게 감동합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감동을 넘어선 거에 충격적 수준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눈물을 본 수많은 팬들이 동시에 울음을 터뜨렸고 일부 팬들은 심지어 기절 직전까지 갔다고 합니다. 심지어 무대 감독조차 내가 20년간 본 공연 중 가장 인간적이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라고 평했지만 동시에 리허설에서 이런 장면이 나오면 곤란하지 않나라는 이성적인 생각을 지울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손태진은 리허설 후 스태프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까 그분 잠깐이라도 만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팬을 백스테이지로 초대해 손을 잡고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께 꼭 전해주세요. 오늘의 용기는 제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이 장면을 전해들은 스태프들조차 모두 얼굴을 감싸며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손태진의 이번 리허설은 단순한 연습이 아니라 공연 역사상 보기 드문 감정의 폭발 실험이었습니다. 팬의 한 장의 편지가 이렇게까지 무대와 사람을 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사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감동을 주려 한 의도와 달리 이 사건은 기획사의 체면마저 무너뜨리는 동시에 관객에게는 충격과 경의, 그리고 인간적인 공포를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결국 손태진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공감 능력을 시험한 폭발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사건의 발단이 된 객석 3열 12번 자리의 팬과 A4 용지에 담긴 문구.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목소리예요. 오늘은 제가 대신 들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는 이 사건의 핵심 서사입니다.
이 문구는 별표 별표 상실과 대리만족, 별표 별표이라는 무거운 감정을 담고 있으며 손태진은 이 글꼴을 읽는 순간 단순한 감동을 넘어 별표 별표 어머니의 부재와 아들의 용기 별표 별표라는 이중적인 슬픔을 자신의 감정 영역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스태프의 증언처럼 타인의 상실을 그대로 흡수한 그의 오열은 그가 가진 비범한 공감 능력을 보여주며 그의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집단적인 감정 치유의 장임을 입증합니다. 아이러니 리허설과 진정성의 충돌. 본 공연도 아닌 리허설에서 이 사건이 벌어졌다는 아이러니는 손태진의 예술관과 기획사의 시스템이 충돌하는 지점을 보여줍니다. 리허설은 효율성과 기술적 점검이 우선되어야 하는 별표 별표 준비의 과정 별표 별표이지만 손태진에게는 이미 별표 별표 진정성의 무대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의 극단적인 진정성은 기획사의 체면이나 스케줄 관리라는 현실적 시스템을 무너뜨렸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예측 불가능한 진정성이 대중에게 별표 별표 충격과 경의 별표 별표를 선사하며 그의 무대에 대한 비교 불가능한 신뢰를 쌓았습니다. 손태진의 예술은 인간적인 순간의 진정성을 시스템보다 우선시키는 데 있습니다. 43 막 기획사의 딜레마, 감정적 통제 불가능성. 손태진의 오열 사건은 그의 기획사와 제작진에게 별표 별표 감정적 통제 불가능성 별표 별표이라는 심각한 딜레마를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트로트 스타가 가지는 진정성의 가치와 상업적 시스템의 효율성 사이의 영원한 충돌을 상징합니다. 시스템의 붕괴와 경고. 리허설에서 울음을 터뜨리는 것은 별표 별표 프로그램의 매뉴얼, 별표 별표를 벗어나는 행위였습니다. 특히 관객에게 마이크를 넘긴 행위는 무대의 통제권을 관객에게 이양하는 상상하기 어려운 돌발 행동이었습니다. 무대 감독이 가장 아름다웠지만 곤란하다고 평한 것은 예술적 가치와 시스템적 효율성이 충돌하는 지점을 정확히 짚은 것입니다. 기획사 입장에서 손태진의 공감 폭발은 엄청난 브랜드 가치를 지니지만 동시에 언제든 통제 불가능한 돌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는 위험 신호이기도 했습니다. 브랜드 가치와 리스크 관리. 손태진의 감정적인 진정성은 그의 최대 브랜드 가치이지만 리허설에서 보여준 극단적인 모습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는 매우 위험했습니다. 팬들의 기절 직전 상황이나 집단적 오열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관객의 안전과 멘탈 관리까지 고려해야 하는 별표 별표 심리적 책임 별표 별표를 제작진에게 부과했습니다. 기획사는 이제 손태진의 별표 별표 비범한 공감 능력 별표 별표를 극대화하는 동시에 그 감정적 에너지가 폭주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하는 어려운 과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44막 백스테이지의 연대 눈물로 완성된 인간적 서사. 리허설 후 손태진이 팬을 백스테이지로 초대하여 어머니께 오늘의 용기를 평생 잊지 않겠다 고 전한 장면은 이 사건의 가장 인간적인 서사를 완성했습니다. 이 장면은 무대 위의 스타와 객석의 팬이 아닌 인간 대 인간의 연대를 보여줍니다. 위로의 상호작용. 손태진의 눈물은 팬의 슬픔을 위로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그가 백스테이지에서 팬의 손을 잡고 건넨 말은 별표 별표 감사와 약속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는 손태진이 팬의 슬픔을 흡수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팬의 용기를 자신의 예술적 에너지로 치환하여 보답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이 상호작용은 팬덤 문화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깊은 심리적 교감을 형성했으며 스타와 팬 사이의 관계를 별표 별표 존경과 위로의 상호 교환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스태프들의 공감 극장. 이 장면을 전해들은 스태프들이 모두 울음을 터뜨렸다는 사실은 손태진의 진심이 무대 안팎의 경계를 넘어섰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단순한 직업적 관계를 넘어 별표 별표 한 인간의 진정한 감정 별표 별표를 목격하고 이에 동화되었습니다. 이는 손태진의 예술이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인간의 본질적인 감정, 상실, 용기, 위로를 다루는 치유의 메시지임을 증명하며 이 리허설 사건이 공연 역사상 보기 드문 별표 별표 감정의 폭발 실험 별표 별표로 기록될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손태진의 눈물은 결국 모든 이의 마음을 움직인 공감의 통로였습니다. 손태진이 객석 3열 12번의 팬이 건넨 A4 용지에 긁어, 즉 별표 별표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목소리예요. 오늘은 제가 대신 들으러 왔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을 읽는 순간 그는 단순한 팬의 사연을 감상하는 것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상실의 고통과 아들의 숭고한 용기를 자신의 내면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이는 마치 손태진의 영혼이 팬의 슬픔과 접속하여 그 감정을 증폭시켜 분출한 것과 같았습니다. 평소 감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의 예술가적 기질이 극한의 공감 능력을 만나 별표 별표 감정 흡수자 별표 별표 로서의 면모를 드러낸 것입니다. 그의 눈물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타인의 슬픔을 대변하는 집단적 오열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진정성은 기획사에게는 엄청난 딜레마를 안겨주었습니다. 무대 감독이 가장 인간적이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라고 평가하면서도 리허설에서 이런 장면이 나오면 곤란하다고 말한 것은 예술적 가치와 상업적 시스템의 효율성이 충돌하는 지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손태진의 예측 불가능한 감정적 폭발은 공연의 통제권을 시스템이 아닌 진심이라는 비가시적인 영역에 넘겨준 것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통제 불가능성이 손태진의 무대를 다른 어떤 공연보다 신뢰할 수 있고 예측 불가능한 예술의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46 막 공감의 책임심리 치료사로서의 아티스트. 손태진의 이번 사건은 아티스트의 역할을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에서 별표 별표 타인의 감정을 책임지는 심리치료사 별표 별표의 영역으로 확장시킵니다. 그는 약한 사람들을 향한 공감까지도 자신의 무거운 의무로 받아들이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손태진이 마이크를 팬에게 건네 노래를 부르게 한 행동은 무대 위 권위를 내려놓고 팬과 감정의 주도권을 공유하겠다는 파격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목소리가 가진 치유의 힘을 알고 있으며 그 힘을 슬픔을 겪고 있는 이에게 직접 돌려주고자 했던 숭고한 행위였습니다. 팬이 떨리는 목소리로 첫 소절을 부르자 손태진이 뒤로 물러나 얼굴을 감싼 것은 그 순간 무대의 주인공은 자신이 아니라 슬픔을 용기로 승화시킨 팬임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슬픔을 흡수하고 팬의 용기를 통해 자신의 예술적 에너지로 재충전하는 상호작용적 치유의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리허설 후 팬을 백스테이지로 초대한 그의 행동은 무대 밖에서도 진정성을 유지하려는 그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어머니께 오늘의 용기는 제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어머니를 잃은 팬에게 전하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그의 음악 활동의 원동력이 바로 이러한 팬들의 삶과 진심에 있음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스태프들이 함께 오열했다는 사실은 손태진의 진심이 무대와 현실, 스타와 대중의 경계를 허물고 모두를 하나의 감정 공동체로 묶어내는 강력한 힘을 가졌음을 입증합니다. 47막 손태진 효과의 파급력 트로트 시장의 감성 기준 재정립. 손태진의 오열 사건은 트로트 시장 전체의 감성 기준을 재정립하는 파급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잘 짜여진 쇼가 아니라 별표 별표 생생한 인간 드라마, 별표 별표의 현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트로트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들에게도 별표 별표 손태진의 무대 별표 별표는 별표 별표 예측 불가능한 감동과 인간적인 교감이 일어나는 공간 별표 별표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가수들이 기술적인 완벽함이나 화려한 퍼포먼스로 승부할 때 손태진은 별표 별표 타인과의 깊은 공감 별표 별표이라는 차별화된 무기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가지는 별표 별표 인간적인 정서와 위로 별표 별표라는 본질적인 가치를 극대화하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진정성과 치유의 영역으로 확고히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트로트 공연을 기획하는 제작진과 기획사들에게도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시스템의 완벽함과 인간적 진정성 중 어느 것에 더 큰 가중치를 두어야 하는가? 손태진의 성공은 후자가 때로는 상업적인 효율성을 압도하는 궁극적인 브랜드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앞으로 트로트 시장은 손태진이 제시한 별표 별표 감성 최우선 별표 별표이라는 기준을 중심으로 무대 구성, 팬 소통 방식, 아티스트 관리 등 전반적인 시스템을 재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트로트 산업의 질적 성장을 이끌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창원 컨벤션 센터 대공연장에서 벌어진 손태진의 눈물 사건은 단순한 리허설 도중의 해프닝을 훨씬 뛰어넘어 아티스트와 팬덤, 그리고 무대 예술의 본질에 대한 심오한 질문을 던지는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었다. 3만 명에 달하는 팬들이 운집한 가운데 진행된 리허설은 본래라면 음향과 동선, 조명을 점검하는 기술적 과정에 불과했어야 했지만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초월적인 공감 능력으로 인해 예기치 않은 감정의 대폭발 현장으로 변모했다. 사건의 발단이 된 것은 객석 3열 12번 자리에 홀로 앉아있던 20대 남성 팬이 들고 있던 A4 용지 한 장이었다. 그 위에 꾹꾹 눌러 쓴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목소리예요. 오늘은 제가 대신 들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문구는 평소 감정이입에 매우 민감한 손태진의 심장을 곧바로 관통했다. 노래 도중 이 문구를 발견한 그는 순간적으로 호흡이 무너졌고 노래를 멈춘 채 마이크를 팬에게 건네는 행동은 이성적인 판단이 아닌 본능적인 반응이었다. 팬이 떨리는 목소리로 첫 소절을 부르기 시작했을 때 손태진은 그 노랫소리를 통해 아들을 대신 보낸 어머니의 깊은 그리움과 어머니의 소원을 대신 이루어 드리려는 아들의 숭고한 용기, 그리고 그 두 사람을 이어주는 음악의 끈을 한꺼번에 흡수했다. 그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터뜨린 눈물은 개인적인 감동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수많은 사람들의 감정이 한 아티스트의 영혼에 모여들어 한순간에 폭발하는 것과 같은 집단적 오열의 분출구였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가 저건 노래하다 나오는 감정이 아니었어요. 타인의 상실을 그대로 흡수한 듯한 거의 집단적 오열에 가까웠습니다라고 증언했듯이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의 역할뿐만 아니라 객석 3만 명의 팬들이 각자 가지고 온 수많은 사연과 슬픔, 기쁨과 사랑을 공명시키는 하나의 거대한 심리치료사 혹은 샤먼과 같은 역할을 수행했다. 이러한 현상이 정식 공연이 아닌 리허설에서 벌어졌다는 사실은 이 사건을 더욱 아이러니하게 만든다.
리허설은 시스템의 완벽한 작동을 확인하는 프로페셔널리즘의 영역이며 예기치 않은 감정의 누출은 기획사나 제작진의 입장에서는 통제 불가한 변수로 여겨지기 마련이다. 그러나 손태진은 자신의 직업적 책임보다 인간적인 진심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극단적으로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일부 스태프들은 다른 가수들은 팬 편지에 울더라도 금세 진정하지만 손태진 씨는 약한 사람들을 향한 공감까지 책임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평했다. 그의 눈물은 개인적인 영역을 넘어 아티스트가 자신의 무대를 통해 져야 하는 감정적 책임의 무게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극적인 시위였다. 결과적으로 이 사건은 공연 문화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했다. 완벽하게 준비된 기술적 퍼포먼스만이 최고의 예술적 가치를 지니는가? 아니면 무대와 객석 사이에서 발생하는 통제 불가능한 진심과 공감의 교류가 더욱 깊고 오래가는 감동을 선사하는 현장 스태프들조차 내가 20년간 본 공연 중 가장 인간적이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라고 평가하면서도 리허설의 맥락에서는 곤란함을 느꼈던 이중적인 감정은 바로 예술성과 상업성, 진심과 프로페셔널리즘 사이의 영원한 충돌 지점을 상징한다. 손태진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닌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공감 능력이 무대 예술에서 발현될 때 가질 수 있는 폭발적인 힘을 증명한 사건으로 기록되어야 마땅하다. 그가 리허설 직후 팬을 백스테이지로 초대하여 손을 잡고 어머니께 꼭 전해주세요. 오늘의 용기는 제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스태프들마저 울음을 터뜨리게 했던 행동은 아티스트가 팬의 사연을 일회성 이벤트로 소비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영감과 삶 속에 깊이 새겨넣는 윤리적 책임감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사례였다. 결국 창원 리허설 사건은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초월적인 공감 능력이 공연 시스템의 예측 가능성을 무너뜨리고 진심이 가장 강력하고 통제 불가능한 예술적 힘이라는 교훈을 남긴 전무후무한 감정의 폭발 실험으로 남게 될 것이다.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의 트로트 공연 문화에서 아티스트와 팬덤이 맺는 관계의 깊이와 본질을 재정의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